신명기 13장. 너희 가운데 대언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 표적이나 이적을 너에게 보이고 그가 너에게 말한 그 표적이나 이적이 이루어질 때에 이르기를 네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 대언자나 그 꿈꾸는 자의 말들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가 너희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알기 위해 너희를 시험하시느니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을 따라 걸으며 그분을 두려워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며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굳게 붙들고 그 대언자나 그 꿈꾸는 자는 죽일지니 이는 그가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데리고 나오시고 속박의 집에서 너희를 구속하신 주 너희 하나님으로부터 너희를 떼어 놓으려 하며 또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걸으라고 명령하신 길에서 너를 밀어내려고 말하였기 때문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한가운데서 악을 제거할지니라. 너희 형제나 네 어머니의 아들이나 네 아들 딸이나 네 품의 아내나 네 자신의 혼같이 여기는 네 친구가 은밀히 너를 깨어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너나 네 조상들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너에게서 가깝든지 너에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까지 너희 사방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에게 동의하지 말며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네 눈으로 그를 불쌍히 보지 말며 용서하지도 말고 그를 섬겨주지 말며 오직 너는 반드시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그 뒤에 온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그는 이집트 땅 속박의 집에서 너를 데리고 나오신 주 너의 하나님으로부터 너를 밀어내려 한 자이므로 너는 그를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이 같은 악을 너희 가운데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어 거하게 하신 네 도시들 중 하나에서 너에게 소문이 들려 이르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자들 곧 벨리알의 자손들이 나가서 자기들 도시의 거주민들을 끌어내어 이르되 우리가 가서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조사하고 살펴보고 부지런히 물어보되 보라, 그것이 사실이며 그 일이 확실하여 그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서 이루어졌으면 너는 반드시 그 도시의 거주민들을 칼날로 치고 그 도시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그곳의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며 또 그 도시에서 얻은 모든 노략물을 그 도시 거리 한가운데로 모으고 주 너의 하나님을 위하여 그 도시와 그곳의 모든 노략물을 불로 태우라. 그 도시는 영원히 폐허더미가 되어 다시 건축되지 아니하리라.
너는 저주받은 물건에 조금도 네 손을 대지 말라. 그리하면 주께서 자신의 맹렬한 분노를 돌이키시고 네게 긍휼을 베푸시며 너를 불쌍히 여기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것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시리니 곧 네가 주 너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이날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명령을 지키고 주 너의 하나님 눈에 올바른 것을 행할 때에 그와 같이 하시리라. 신명기 14장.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의 자녀들이니 죽은 자들 위하여 너희 몸을 베지 말며 너희 눈 사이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니 주께서 땅 위의 모든 민족들 위로 너를 높여 자신에게 특별한 백성으로 택하셨느니라. 너는 어떤 가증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너희가 먹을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수사슴과 수노루와 회갈색 사슴과 들염소와 큰 영양과 들소와 영양이니라. 짐승 가운데 굽이 갈라져서 갈라진 조각이 두 개의 발톱 속으로 들어가고 되새김질도 하는 짐승은 다 너희가 먹을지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것 중에서 너희가 먹지 말 것은 이러하니 곧 낙타와 산토끼와 토끼라. 그것들은 되새김질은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않았나니 그러므로 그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되새김질을 하지 아니하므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그것들의 고기를 먹지 말며 그것들의 죽은 사체를 만지지 말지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것은 이러하니 곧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무엇이든지 너희가 먹지 말지니 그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모든 정결한 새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너희가 먹지 말아야 할 것은 이러하니 곧 독수리와 수염수리와 물수리와 새매와 솔개와 대머리수리 종류와 모든 까마귀 종류와 올빼미와 밤매와 뻐꾸기와 매 종류와 작은 올빼미와 큰 올빼미와 백조와 펠리컨과 수리와 가마우지와 황새와 왜가리 종류와 댕기 물떼새와 박쥐라. 또 날기도 하고 기기도 하는 것은 다 너희에게 부정하니 그것들을 먹지 말 것이나 모든 정결한 새는 너희가 먹을 수 있느니라. 너희는 저절로 죽은 것은 먹지 말지니라. 너는 네 성문 안에 거하는 나그네에게 그것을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 사람에게 팔 수 있느니라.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니 너는 염소 새끼를 그것의 어미의 젖에 삶지 말지니라. 너는 해마다 밭에서 나는 네 씨의 모든 소출에서 진실하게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주 너희 하나님 앞에서 곧 그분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즙과 기름의 십일조를 먹고 또 네 소떼와 양과 염소떼의 처음 난 것을 먹으며 이로써 주 너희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셨을 때에 주 너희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곳이 너에게서 너무 멀거나 그 길이 너에게 너무 길어 네가 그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서 손에 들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택하실 곳으로 가서 네 혼이 무엇이든 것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즙이나 독주나 네 혼이 바라는 것은 무엇이든지 사고 거기서 주 너희 하나님 앞에서 네가 먹고 너와 네 집안이 기뻐할지니라. 네 성문 안에 있는 레위 사람은 너와 함께 나누는 몫이나 상속재산이 없으니 너는 그를 저버리지 말지니라. 너는 3년이 끝날 때에 바로 그 해에 거둔 네 소출의 모든 십일조를 가져다가 네 성문 안에 저축하여 너와 함께 나누는 몫이나 상속재산이 없는 레위 사람과 네 성문 안에 거하는 나그네와 아버지 없는 자와 과부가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할지니라. 그리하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서 네게 복을 주시리라. 신명기 15장. 너는 7년이 끝날 때마다 면제할지니 면제의 관례는 이러하니라. 자기 이웃에게 조금이라도 꾸어주는 채권자마다 그것을 면제하고 자기 이웃에게나 자기 형제에게 그것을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그것을 주의 면제라 하기 때문이니라. 외국인에게는 네가 그것을 다시 독촉할 수 있으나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으로 면제하되 곧 너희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을 때까지 그리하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상속재산으로 주사 소유하게 하시는 땅에서 주께서 너에게 큰 복을 주시리니 오직 네가 주의하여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이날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그리하시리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에게 복을 주시나니 네가 많은 민족들에게 꾸어주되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많은 민족들을 통치하되 그들이 너를 통치하지는 못하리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의 네 성문들 중 어떤 성문 안에서든지 네 형제들 중 가난한 사람이 너희 가운데 있거든 너는 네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고 네 가난한 형제로부터 네 손을 접지 말며 그에게 네 손을 넓게 펴서 그가 원하는 대로 그의 필요를 위해 넉넉히 꾸어주라. 너는 조심하여 네 악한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하는 해가 가까이 왔다 하며 네 가난한 형제를 향해 눈을 악하게 뜨고 그에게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대적하여 주께 부르짖으리니 그것이 너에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그에게 줄 때 네 마음에 근심하지 말지니 이 일로 인하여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모든 일과 네가 손을 대는 모든 것에서 네게 복을 주시리라.
가난한 자가 그 땅에서 결코 그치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네 땅에서 네 형제와 네게 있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넓게 펼지니라. 네 형제 곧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너에게 팔려서 6해 동안 너를 섬기거든 너는 일곱째 해에 그가 놓아주어 너를 떠나서 자유롭게 가게 할 것이요, 네가 그를 보내어 너를 떠나서 자유롭게 할 때에 그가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떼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즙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실 때에 주신 것 중에서 그에게 줄지니라. 네가 이집트 땅에서 노예였던 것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를 구속하신 것을 너는 기억할지니라. 그러므로 내가 오늘 이것을 너에게 명령하노라. 그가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하며 너와 함께 잘 지내므로 너에게 이르기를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너는 송곳을 취하여 문에 대고 그의 귀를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원히 네 종이 되리니 너는 네 여종에게도 그와 같이 할지니라. 그가 6해 동안 너를 섬길 때에 품꾼의 2배의 가치가 있었은즉 너는 그를 보내어 너를 떠나서 자유롭게 할 때에 그 일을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가 행하는 모든 것에서 너에게 복을 주시리라. 너는 소떼나 양과 염소떼에서 나오는 처음 난 모든 수컷을 거룩히 구별하여 주 너희 하나님께 드릴지니 곧 네 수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며 주께서 택하실 곳에서 즉 주 너희 하나님 앞에서 해마다 너와 네 집안이 그것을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것 안에 흠이 있어서 그것이 다리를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어떤 나쁜 흠이 있으면 너는 그것을 주 너희 하나님께 희생물로 드리지 말고 네 성문 안에서 그것을 먹되 부정한 자와 정결한 자가 수노루와 수사슴을 먹듯이 그것을 먹으려니와 오직 그것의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신명기 16장. 아빕월을 준수하여 주 너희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라. 아빕월에 주 너희 하나님께서 밤에 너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양과 염소떼와 소떼에서 취하여 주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곳에서 주 너희 하나님께 유월절을 어린 양을 희생물로 드리라. 그것과 아울러 누룩 있는 빵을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누룩 없는 빵, 곧 고난의 빵을 그것과 아울러 먹을지니라. 이는 네가 이집트 땅에서 급히 나왔기 때문이니 이로써 네 평생 동안 네가 이집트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이레 동안에는 네 모든 지경 내에서 누룩 있는 빵이 너에게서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첫째 날 저녁 때에 너가 희생물로 드린 고기 중 조금이라도 아침까지 온 밤이 지나도록 남겨두지 말며 유월절 어린 양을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주시는 네 성문들 중 어떤 성문 안에서도 희생물로 드리지 말고 오직 주 너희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곳에서 네가 이집트에서 나오던 해 곧 저녁에 해질 때에 거기서 드리며 주 너희 하나님께서 택하실 곳에서 그것을 구워 먹고 아침에 돌아서서 네 장막들로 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주 너희 하나님께 엄숙한 집회로 모이며 그날에 아무 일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너를 위해 일곱 이레를 셀지니 네가 곡식에 낫을 대기 시작하는 때로부터 일곱 이레를 세기 시작하여 주 너희 하나님께 칠칠절을 지키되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가 주 너희 하나님께 바치는 네 손의 자원 헌물을 공물로 드려서 지키고 너와 네 아들 딸과 남종과 여종과 네 성문 안에 거하는 레위 사람과 너희 가운데 거하는 나그네와 아버지 없는 자와 과부가 함께 주 너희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주 너희 하나님 앞에서 기뻐할지니라. 네가 이집트에서 노예였음을 너는 기억하고 이 법규들을 지키고 행할지니라. 너는 네 곡식과 포도즙을 거두어 들인 뒤에 이레 동안 장막절을 지키고 너와 네 아들 딸과 남종과 여종과 네 성문 안에 거하는 레위 사람과 나그네와 아버지 없는 자와 과부가 함께 네 명절을 기뻐할지니라. 너는 주께서 택하실 곳에서 이레 동안 주 너희 하나님을 위하여 엄숙한 명절을 지킬지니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의 모든 일에서 네게 복을 주시리니 그러므로 너는 반드시 기뻐할지니라. 네 모든 남자는 한 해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장막절에 주 너희 하나님께서 택하실 곳에서 그분 앞에 보이되 주 앞에 빈손으로 보이지 말고 각 사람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주신 복에 따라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드릴지니라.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는 네 모든 성문 안에서 너를 위해 네 모든 지파에 두루 재판관과 직무수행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의로운 재판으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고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로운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전적으로 의로운 것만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상속하리라. 너가 너를 위해 만들 주 너희 하나님의 제단 가까이에 너는 어떤 나무로든 너를 위해 작은 숲을 심지 말며 너를 위해 어떤 형상도 세우지 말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것을 미워하시느니라.
신명기 17장. 너는 흠이나 나쁜 것이 있는 수소나 양은 주 너희 하나님께 희생물로 드리지 말라. 그것은 주 너희 하나님께 가증한 것이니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는 네 성문들 중 어떤 성문 안에서 너희 가운데 남자나 여자가 주 너희 하나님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분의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경배하되 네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 곧 해나 달이나 하늘의 군대 중 어느 것에게 경배하는 일을 행하며 어떤 이가 그 일을 너에게 고함으로 네가 듣고 부지런히 물어보았는데 보라, 그것이 사실이면 그 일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안에서 그런 가증한 일이 이루어졌으면 너는 그 사악한 일을 행한 그 남자나 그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그 여자를 죽을 때까지 돌로 쳐서 죽이되 죽여 마땅한 자를 두 증인이나 세 증인의 입의 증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증인의 입의 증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증인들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대어 그를 죽게 한 뒤에 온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같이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거할지니라. 네 성문 안에서 분쟁하는 일이 일어나 피와 피 사이에, 청원과 청원 사이에, 때리는 것과 때리는 것 사이에 네가 판단하기에 너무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주 너희 하나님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 레위 사람 제사장들과 그 당시의 재판관에게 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재판의 판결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너는 주께서 택하실 곳에서 그들이 너에게 보여줄 판결에 따라 행하되 그들이 너에게 알려주는 모든 것에 따라 지켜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너에게 가르칠 법의 판결에 따라 그들이 너에게 알려줄 판결에 따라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너에게 보여줄 판결을 거부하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말지니라. 사람이 자기 뜻대로 행하려 하고 거기서 주 너희 하나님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관의 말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거든 너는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거할지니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자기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소유하여 그 안에 거할 때에 이르기를 나도 내 주변의 모든 민족들 같이 나를 다스릴 왕을 세우리라 하거든 반드시 주 너희 하나님께서 택하실 자를 너를 다스릴 왕으로 세울지니 곧 네 형제들 가운데서 한 사람을 너를 다스릴 왕으로 세울 것이요 네 형제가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지니라. 그러나 그는 자기를 위해 말을 많이 늘리지 말며 말을 많이 늘리려고 백성을 이집트로 돌아가게 하지 말지니라. 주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이후로는 그 길로 다시는 돌아가지 말라 하셨느니라.
또 그는 자기를 위해 아내를 많이 두어 자기 마음이 돌아서지 않게 하며 자기를 위해 은금을 많이 늘리지 말지니라. 그가 자기 왕국의 왕좌에 앉거든 그는 자기를 위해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 있는 그것에서 이 율법을 책으로 한 권 필사하여 평생토록 자기 곁에 두고 그 안의 것을 읽어서 주 자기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법규를 지키고 행할 것이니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자기 형제들 위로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가 명령에서 떠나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로써 이스라엘 한가운데서 그와 그의 자손들이 자기 왕국에서 자기 날들을 길게 하리라. 신명기 18장. 레위 사람 제사장들과 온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과 함께 나누는 몫도 없고 상속 재산도 없으리니 그들은 불로 예비하는 주의 헌물과 그분의 상속물을 먹을 것이니라. 그러므로 그들은 자기 형제들 가운데서 상속 재산을 갖지 못하리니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께서 그들의 상속 재산이시니라. 제사장이 희생물을 드리는 자들 곧 백성에게서 마땅히 받을 것은 이러하니 희생물이 소든지 양이든지 그들이 어깨와 두 볼과 위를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네 곡식과 포도즙과 기름의 첫 열매와 네 처음 깎은 양털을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모든 지파들 중에서 그를 택하시고 그와 그의 아들들이 영원토록 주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기 때문이니라. 마음에 온갖 소원을 둔 어떤 레위 사람이 자기가 머물던 곳, 즉 온 이스라엘의 네 성문들 중 어떤 성문에서 나와 주께서 택하실 곳에 이르면 그는 거기서 주 앞에 서는 자기의 모든 레위 사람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주 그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길 것이요 그들은 자기의 상속 재산을 팔아서 생기는 것 외에도 먹기 위한 것으로 그들과 같은 몫을 가질 것이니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것들을 따라 행하는 것을 배우지 말며 자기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을 치는 자나 때를 관찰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마녀나 마법사나 부리는 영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자나 마술사나 강신술사가 너희 가운데 있지 못하게 할지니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는 주께 가증한 자니 이런 가증한 일들로 인하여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 대해 완전할지니라. 네가 소유할 이 민족들은 때를 관찰하는 자나 점을 치는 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으나 너에 관하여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가 그렇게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 한가운데서 곧 네 형제들 중에서 나와 같은 대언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니라.
네가 집회의 날에 호렙에서 주 너희 하나님께 간구한 모든 것이 이러하니 곧 네가 이르기를 내가 죽지 않도록 다시 주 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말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말게 하소서 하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말한 것을 그들이 잘 말하였도다. 내가 그들의 대형제들 가운데서 너와 같은 대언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들을 그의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가 그들에게 말하리라. 누구든지 그가 내 이름으로 말할 내 말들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그것을 요구하리라. 그러나 만일 대언자가 내가 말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자기 뜻대로 내 이름으로 말하거나 혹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대언자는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혹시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주께서 이르시지 않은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니 만일 대언자가 주의 이름으로 말하는데 그 일이 뒤따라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성취되지도 아니하면 그것은 주께서 말씀하지 아니하신 것이요 오직 그 대언자가 자기 뜻대로 그것을 말하였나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신명기 19장. 주 너희 하나님께서 민족들을 끊어버리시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들의 땅을 너에게 주심으로 네가 그들의 뒤를 이어 그들의 도시와 집에 거할 때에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어 소유하게 하시는 네 땅의 한가운데 너를 위하여 새 도시를 구별하며 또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상속재산으로 주시는 네 땅의 지경을 세 부분으로 나누고 너를 위해 길을 예비하여 사람을 죽인 자마다 거기로 도피하게 할지니라. 사람을 죽인 자가 거기로 도피하여 살 수 있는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과거에 자기 이웃을 미워한 적이 없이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를 죽인 경우니라. 가령 사람이 자기 이웃과 함께 나무를 베러 숲에 들어가 손에 도끼를 들고 나무를 베려고 찍을 때에 그 도끼 머리가 자루에서 빠져나와 그의 이웃을 맞추어 그를 죽게 하는 경우 같은 것이라. 그는 그 도시들 중 하나로 도피하여 살 것이니라. 그 사람이 과거에 그를 미워한 적이 없으므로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지만 피를 복수하려는 자의 마음이 뜨거워서 그가 사람을 죽인 자를 뒤따르는데 그 길이 멀므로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염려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는 너를 위해 새 도시를 구별하라 하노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시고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신 온 땅을 네게 주시든지 혹은 내가 이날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명령을 네가 지키고 행하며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항상 그분의 길대로 걸으면 너는 너를 위해 이 세 도시 외에 새 도시를 더하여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상속재산으로 주시는 네 땅에서 무죄한 피가 흘려지지 아니하게 하고 이로써 그 피가 너에게 돌아가지 아니하게 할지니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을 미워하여 숨어서 그를 기다리다가 그를 치려고 일어나 죽도록 그를 쳐서 죽게 하고 이 도시들 중 하나로 도피하거든 그의 도시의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데려다가 피의 원수를 갚는 자의 손에 넘겨주어 그를 죽이게 할 것이니라. 네 눈이 그를 불쌍히 보지 말며 무죄한 피 흘린 죄를 너가 이스라엘에서 제거할지니 그리하면 네가 잘되리라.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어 소유하게 하시는 땅에서 곧 네 상속재산이 될 네 상속 유업에서 옛사람들이 정한 네 이웃의 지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어떤 사람이 죄를 짓는 때에 한 증인이 일어나서 어떤 불법이나 죄에 대해 그 사람을 대적하지 말며 두 증인의 입의 증언으로나 세 증인의 입의 증언으로 그 문제를 확정할 것이니라. 만일 거짓 증인이 일어나서 어떤 사람을 대적하며 그 사람을 치려고 잘못된 것을 증언하면 분쟁하는 그 두 사람이 주 앞에서 그 당시의 제사장들과 재판관들 앞에 설 것이요 재판관들은 부지런히 조사할지니 보라, 그 증인이 거짓 증인이며 자기 형제를 치려고 거짓으로 증언하였거든 너희는 그가 자기 형제에게 행하려고 생각한 대로 그에게 행하여 이로써 너희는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거할지니라. 그리하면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그 뒤로는 너희 가운데서 다시는 그런 악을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불쌍히 보지 말라. 오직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갚을지니라.